사실 이 CD금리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는 사람이 수없이 많다는 건 뭐 잘 아실 것이고, 그렇지 않습니까?
알고 있습니다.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더 분명하게 판단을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.
그 뭐 마이너스 통장 쓰는 사람들은 거의 다 해당이 된다고도 볼 수 있는데, 자기 금리가 지금 정당하게 매겨진 것인지 부당한 담합에 의해서 안 그래도 지금 가계부채 때문에 이 국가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판에 또 많은 경제적 부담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게 지금 정당한 금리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뭐 몇 달은 몰라도 3년씩 이렇게 그 결과를 기다려야 된다면 그게 좀,
아니, 미국이나 유럽의 경우 그렇게 기간이 많이 걸렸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. 저희가 아무튼 최대한 이것을 신속하게 하되 분명하게 짚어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예. 그리고 지금 현 정부가 뭐 내년 2월 25일까지가 임기인데, 물론 이제 공정거래위원장이 그 임기에 연동되는 분은 아니지만은, 그래도 현 정부하에서 벌어진 일이 이제 이렇게 드러난 일인데, 그 일에 대해서 뭐 좀 뭔가 이렇게 우리 국민들에게 안심할 수 있는 답변은 좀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
글쎄, 최대한 이 서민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신경을 써가지고 아무튼 집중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예, 이제 제가 계속 좀 그 체크를 하려고 하니까 그 점에 관해서 좀 그 국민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쳐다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그 민감하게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뭐 김석동 금융위원장께 한 가지 묻겠습니다. 이제 공정거래위원회가 이제 어제입니까? 오늘 배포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이제 그 소액채권 매수 가격에 대한 담합에 대해서 지금 과징금을 이제 192억 부과한 것으로 이렇게 드러나면서 6개 증권사를 검찰에 이제 고발을 했습니다. 근데 사실 이 문제는 감사원에서 2년 전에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해서 해당 관계기관들에게 이제 조사 내지 이런 걸 이제 공고를 한 바가 있고, 이에 따라서 이제 공정거래위원회가 조사에 착수했던 사안이고, 한국거래소도 이 부분에 관한 이제 제도 개선 등의 그 대책을 강구한 바가 있는데, 이 금융기관들의 이런 불공정 행위를 좀 제재해야 될 금융위원회 또 혹은 금융감독원은 당연히 채권 담합에 대해서 인지는 하고 계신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, 지난번에 이제 CD금리와 관련된 그 이 금융위원회 그 답변 자료에도 보면은 이 문제에 대해서 간접 이 얘기를 하면서 이런 경우에 담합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밝힌 바도 사실 있습니다. 있는데 여기에 대한 어떤 조치를 하셨는지 또는 할 계획이신지.
네, 그동안에도 저희 당국에서 감독원, 그 거래소 등을 통해서 이런 실태 점검도 하고 제도 개선 조치 등 조치도 취해왔는데 앞으로 이런 그 유사 사례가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증권사에 대해서 업무 실태 점검을 강화하겠습니다. 그리고 필요시에는 저희가 국토부하고도 같이 협의해서 추가적인 그 시장 제도 개선 방안도 마련하겠고, 이번에 문제된 여러 가지 여러 기관에 대해서는 저희가 필요하다면 별도의 그런 그 조사도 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한번 좀 지켜보겠습니다.